또 어려워. 근데 선생님 얘기했던 게 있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얘기했잖아. 내신 나오면 뭐라고요? 에이에이비비잖아. 그죠? 각의 이등분선에 모, 만난 점이잖아. 끝났잖아, 그럼. 끝났잖아. 왜 그냥 봐봐. 야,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지? 넓이를 구하라는 건 뭐냐면 봐봐. 자, 여기 나왔잖아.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삼하고 뭐라고? 요 각이 몇 도인지 모르지만 요 바깥의 각 쓸 거죠? 각도 백이십 도처럼 생겼구만. 그죠? 여기, 여기 안에가 백이십 도가 나오면 뭐라고? 사인 바깥이잖아. 사인 바깥이잖아. 요 각 말고 요 바깥에 있는 각. 결국 뭐냐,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는 너 이 각 구할 줄 알아? 이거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결론을 내고 공부해. 요 각이잖아. 그죠? 요 각을 구할 줄 아냐고 물어보잖아. 근데 봐봐. 잘 봐. 일본 놈 사각 알죠? A가 몇 도인지 B가 몇 도인지 모르지만 A 더하기 B가, 그죠? A 더하기 B가 몇 도인지는 알잖아. 왜? 백이십, 야, 육십 도니까 둘이 합해서 백이십 도인데 A 더하기 B는 백이십 도죠? A가 몇 도인지, A, 그, 두 배 A 더하기 B 백, 백이십 도니까 A 더하기 B는 육십 도겠네. 그죠? 다시 A가 몇 도인지 B가 몇 도인지 모르지만 두 각의 합은 육십 도라는 걸 알잖아. 왜? 얘랑 얘랑 합해서 백이십 도니까. 그럼 당연히 육십 도니까 얘가 백이십 도죠? 그죠? 그럼 뭐라고? 넓이 공식 알지? 이분의 일에 이놈 저놈 사인 바깥! 사인 바깥! 오케이? 그럼 뭐야? 육이죠? 사인 육십 도가 뭐야? 사인 육십 도 이렇게 이분의 루트 삼이네. 그럼 답이 뭐야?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이해가죠? 뭐부터 한다고? 에이에이, 비비. 그리고 일본 놈 삭각. 그죠? 오, 이게 있잖아. 이런, 있잖아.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A가 몇 도인지 B가 몇 도인지 모르지만 A 더하기 B가 몇 도인지 알게 되니까 요각을 알게 되고 이분의 일에 이놈 저놈 사인 바깥. 오케이?